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라의 기도 내용입니다. 에스라서에는 에스라의 기도가 두 번 나옵니다. 8장에 나오고 9장 나오는데 이 8장은 2차 포로 귀환할 때 그렇게 왕에게 신임 받았는데 왕한테 좀 군대 보내주시오 그런 말하지 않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 본문 말씀이 나오고 9장에서는 가서 보니까 유대인들이 엉뚱한 사람하고 결혼해가지고 완전히 신앙이 엉망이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지금 이 시대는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 페르시아가 섰을 때인데 왜 바벨론이 멸망되고 아직까지 페르시아, 바사에 있었느냐? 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가 되었을까요? 이유가 뭐냐면 이 안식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안식일을 주님이 제정하셨어요. 크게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은 창조의 선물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창조에 관계된 걸 다 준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고요. 두 번째로 출애굽하게 하신 거예요. 구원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뭘 원했냐면은 창조의 선물, 엄청난 거죠. 은사도 될 수 있고 재능도 되고 자기가 잘하는 모든 것, 물질도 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며 예배드리고 무엇보다도 출애굽 구원해 주었으니까 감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안식일을 지켜요. 근데 마음은 딴 곳에 있는 거예요. 금요 기도회 마치고 예배 마치고 드라마 봐야지. 예배 마치고 게임해야지. 예배 마치고 친구 만나야지. 예배 마치고 장사해서 돈 벌어야지. 이런 마음이 쏙쏙 들어온 거예요. 이런 마음 여러분 우리한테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본 마음을 탁 지적하면 울면서 회개해야 되는데 너나 잘해라 가면서 대적하고는 세월이 지나가면서 선지자들을 죽이고 돌로 쳐 죽이고 그것도 권세 있는 사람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부흥도 일어나고 회개도 일어났지만 이런 죄악에 관영된 것이 너무 오래되니까 주님이 70년 동안 포로, 그래서 하나님 약속한 땅, 그 가나안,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땅 70년 동안 휴식을 그냥 강제적으로 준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 그냥 포로로 잡혀갑니까? 재산 다 빼앗기고 내 여동생, 내 여자친구 유린당하는 걸 다 보고, 선지자들이 뭐라 그랬냐면 너 이러면 망한다. 이러면 이런 악한 일이 일어난다. 뭐 재수없는 소리 하냐고 돌로 쳐 죽여버려요. 그래서 이들이 결론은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은 맞지만 기분 나빠요. 마음이 여러분 좋지가 않아요. 너는 얼마나 잘하냐 그런 마음이 있고 왜 정죄하냐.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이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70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 페르시아가 일어나면서 고레스 왕이 첫 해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70년이 되면 돌아온다. 돌아온다 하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감동시켰느냐? 이방인 왕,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감동시킨 거야. 그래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포로로 잡은 각 민족들 다 본국으로 가고 싶은 사람 가라 명령을 해요. 이렇게 해서 바벨론 1차 귀환이 누구냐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 여호수아에서 나온 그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을 지도자를 세워가지고 1차로 이스라엘로 와서 뭘 했느냐? 성전을 재건한 거예요. 무너진 성전을 리모델링한 거예요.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 2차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백성들이 돌아와서 율법을 가르치고 이방인 여인과 결혼한 걸 정리하는 거예요. 3차는 누구냐? 느헤미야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보내어 가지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는 가운데 오늘 나온 기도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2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시작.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왕하고 여러분 절친이요, 절친. 에스라는. 에스라가 말하고 왕은 다 들어줘요. 근데 왕한테 도움을 구하잖아. 왕이 감동해서 이것도 알아 저것도 하는 거 봤지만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기도했는데 진짜 중요한 거, 바사라는 나라에서 이스라엘로 가는 엄청난 긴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 줄 모르는 가운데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말씀을 좀 더 여러분 구체적으로 좀 알기 위해서 성경을 좀 더 읽겠는데요. 에스라 7장 6절 한번 읽도록 합시다. 에스라 7장 6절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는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율법에 아주 익숙한 학사 제사장이에요. 성경의 말씀에 정통한 사람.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왕에게 도움을 구했느냐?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할렐루야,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였다. 그 왕한테 구하는 것은 누가 감동시켜 주신 거죠? 누가? 하나님이 감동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감동시켜. 하나님이 감동시켜 주신 것을 왕한테 말한 게 왕이 그죠? 전부 다 들어줬던 거야. 참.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냐? 아론의 직계 후손이에요. 제사장 집안이에요. 율법에 익숙한 학자예요. 6절은 말합니다. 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는 사람. 이 당시 왕은 누구냐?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여러분, 아닥사스다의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사람을 감동시키려고 하기 전에, 열받았다고 사람한테 뭘 하다고 하기 전에 하나님을 찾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물론 세상 역사가들에 의하면 왕이 이러한 타민족에 대해서 관대한 정책을 폈다고 봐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 하느냐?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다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7장 11절에서 26절에 보면 세세한 내용이 나와요. 이것도 구하니까 주고 저것도 구하니까 주고. 근데 왕이 그죠? 엄청난 말을 해요. 조서를 내려, 조서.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7장 20절 시작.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누구 말이냐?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예요. 야, 너 하나님 성전에 쓰일 거 있으면 내 궁중 창고에 가가지고 필요한 거 다 가지고 가. 그걸 조서에 쓴 거예요. 누가? 아닥사스다 왕이. 21절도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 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하게 시행하되. 뭐 언금이든지 뭐든지 다 주라는 거예요. 에스라가 원하는 건 신속하게 공급하라. 물론 여러분, 이 이방인 나라가 이렇게 하는 것은 자기와 자기 민족들, 자기 후손들, 왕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받지 않으려는 마음도 커요. 이 사람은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인데 성전의 봉사자들한테 세금 받지 마라. 에스라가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재판하는 것도 허락해요. 만약에 이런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하느냐? 26절 시작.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2차 포로 귀환 필요한 걸 다 주라. 만약에 말 안 들으면 죽여버리든지 귀양 보내든지 가산을 막 몰수해보든지 감옥에 넣어버려라. 대제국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왕이 이런 조서를 받은 에스라의 마음 어떠했을까요? 에스라가 여기에 대해서 답변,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7절 28절 시작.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아멘. 이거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왔어요? 예배는 드렸는데 딴 마음. 예배 마치고 드라마 봐야지. 예배 마치고 돈 벌어야지. 예배 마치고 친구들 만나야지. 예배 마치고 게임해야지. 제일 처음엔 여러분 참 순진하게 그렇게 했는데 세월이 지나게 사람이 악독해져 버립니다. 예배 드렸는데 왜 그러는데? 예배 드렸으면 됐지. 건들지 마. 손 씻어서 죽여버려. 근데 여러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악에는 또 악을 낳고 악에는 악을 낳고. 에스라가 이곳에서 이방의 땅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27절 하반절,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이방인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이셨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거 잊으면 안 돼요. 28절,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왕뿐만 아니라 왕 신하들도 에스라 온다. 에스라 말하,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어떻게 이런 일을 하느냐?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할렐루야. 내가 힘을 얻어. 하나님 힘 주셔야 여러분 공부도 할 수 있고, 하나님 힘 주셔야 사업도 여러분 잘 되고. 여러분 전도서 보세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선착장에 미리 도착 못한다. 하나님의 힘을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힘을 입어야 돼. 내가 힘을 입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같은 동족 지도자들을 모아가 이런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이렇게 된 것은 여호와의 손이, 하나님께서 힘 주셔서. 자, 이 정도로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에게 신임을 받는데, 왕이시 우리가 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 보통 많이 가지 않지 않습니까? 엄청난 수가 가는데 우리 좀 군대 좀 보내주시오. 이 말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죠. 보할, 보병, 마병 쉬운 일이에요. 그런데 요청하지 않았어요.
당시 여러분 아람나라 족속들 패자들이죠. 이 아닥사스다 왕 말 안 들어요. 그래서 상인들이 지나면 가서 약탈해버리고, 이들이 엄청난 여러분 금은 보화를 들고 가는데 약탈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다시 본문 말씀 22절 말씀 읽도록 합시다. 8장 22절 시작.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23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21절에 보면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해요. 출발하기 전에 아하와 강가, 이방인의 땅이에요. 그리고 겸비했대요. 그러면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 어떻게 해요? 반드시 때리셔요. 느부갓네살 왕, 내가 돈 벌어가지고, 내가 힘이 세어가지고, 내가 대단해가지고 이 나라, 이 민족, 이 왕궁을 내가 만들었지. 미쳐버리죠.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나, 뭐 내 자식, 내 사업, 내가 대단하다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거 여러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위에 여러분 이웃들을 넘어지는 걸 보게 만들어요. 그때 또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아유, 저 인간 저렇게 교만하게 행하더니만 저렇게 자빠졌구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그가 여러분 이렇게 아닥사스다 왕한테 하지 않았는 이유는 뭐냐? 아닥사스다 왕한테 늘 하던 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22절 중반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그러니까 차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주님 찾으면 하나님은 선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선을 베풀어 주시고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주님 의지하지 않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자 진노를 내세운다. 내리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23절 말씀에 결론으로 응답하셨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있게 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늦은 밤 코로나19에 비대면으로 대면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잊지 말아야 될 것. 막상 어려움을 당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인맥을 여러분 찾아요. 여러분, 인맥을 여러분 찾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당신 뭐 하냐? 근데 여러분, 기도를 해보고 말씀을 읽고 마음이 불편하면 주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저도 우리 개포제일교회 목회하면서 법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아는 검사, 그 당시 동부지청에 있었는데 저희 사모가 그분한테 가서 좀 한번 물어봐라. 알았다고. 마음이 여러분 안 편해요. 우리는 여러분 막 대통령 잘한다, 총리 잘한다, 국회의원 누가 우리 친척이다 하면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대단할까요? 이렇게 여러분 왕한테 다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구하지 않는 거예요. 남포교회 목사님 지금 원로가 되셨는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 목사님이 제가 젊었을 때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 내용이 뭐냐? 하나님이 다 하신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 근데 어느 순간 이분의 설교의 주제가 뭐냐? 성화론으로 바꾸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었어요. 아니, 왜 목사님 그렇게 하나님 열심, 하나님이 다 하신다, 하나님 다 하신다 하다가 왜 이렇게 성화론을 이렇게 요즘 강조하십니까? 그분 말입니다. 제 말이 아니고. 쪽팔렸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하나님 쪽팔리게 해가지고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데 세상 방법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에스라는 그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으로 보았어요. 부끄러운 일이다. 불신앙이다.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복음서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 가나안 여인 나와요. 딸이 귀신 들렸어요. 어떤 귀신? 더러운 귀신 들렸어요. 더러운 귀신. 표현도 참 희한해요. 더러운 귀신 들렸어요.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침묵하셔. 예수님 엉뚱한 말씀하셔. 또 더 극단적인 말씀하셔. 그런데 그 여인은 여러분 예수님이 자기의 주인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잃지 않고 있어요. 할렐루야. 상황이 여러분 전혀 아닌데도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라는 걸 한순간도 여러분 잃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녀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그의 딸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참 말은 여러분 이 설교를 들으면 그럴듯한데 이걸 막상 여러분 현실에서 여러분 적용하려고 그러면 시험이 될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못 참는 일들이 많은 거죠. 에스라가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한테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었는데 구하지 않은 것은 뭐냐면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상황은 다르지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엄청나게 고생을 해요. 은사도 있고 대단한 사람들이 있고 하는데 거기서 텐트 메이커예요. 마땅히 받아야 될 건데 못 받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여러분 인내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목해야 될 말씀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21절 말씀에 금식을 선포하고, 이스라엘 여러분 국가적인 중대사가 있을 때마다 통치자가 금식을 선포해요. 여호사밧 왕도 그랬고. 그리고 여러분 또 그 21절 말씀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 스스로 겸비했다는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겸손하게. 내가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그게 여러분 얼마나 우리를 유지할 수 있겠어요? 성도가 인생 살아가는 중에 기본 자세가 겸손이에요. 겸손. 그 다음 22절에 와서 주목해야 될 말씀, 중간절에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는 뭘 베푸시고? 선을 베푸시고. 여러분 하나님만을 찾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 사람한테 하면요, 화나고 성나고 열받고 말 안 들어주면 이 인간 내 말 내하고 안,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고 또 열받고. 사람한테 여러분 도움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마음이 불편하면 하지 마세요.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주목해야 될 말씀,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베푸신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의지해야 될 것을 여러분 사람한테 줄 서고 권력자들한테 줄 서고, 여러분 주님 문 열면 되고 주님 문 닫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기가 왕한테 이런 말을 수도 없이 부끄러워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부끄러운 일이다. 당장 필요한데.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될 것이 23절 중반절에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응답이 올 때까지 한 달이든 1년이든 10년이든 20년이든 주님이 해결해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오신 분들 특별히 22절 그 중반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고 사람하고 여러분 대립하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찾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